네, 안녕하세요. 6월 19일, 2019년 6월 19일 아침입니다. 오늘 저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도봉구에 있는 노인복지센터에 나와 있습니다. 제가 앞으로 이곳에서 며칠 동안 봉사를 할 건데요. 여러분들께서도 주변에 있는 노인분들을 많이 도와주셨으면 합니다. 노인분들은 많이 외로우시고 힘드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손길이 꼭 필요합니다. 여러분 지금이라도 주변에 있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에게 꼭 찾아가셔가지고 따뜻한 손길을 내밀어 주세요. 자, 여러분, 오늘 하루도 정말 독거노인분들에 대해서도 생각하시고 찾아가 주셨으면 합니다. 그분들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, 고려대학교 학생으로서 우리는 주변에 계시는 노인분들 한 분 한 분을 도와드려야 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원진호였습니다.